안녕하세요, 아찌운동티비입니다. 자, 오랜만에 뵙죠. 그동안 영상을 못 올려드려서 죄송하고 제 나름 좀 정리할 것도 좀 있고 고민거리도 좀 있고 이래서 몇 달간 영상을 좀 찍지 못했어요. 예, 지금 다시 좀 영상을 찍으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예전에 올렸던 최근 영상들을 보면 뭐 앉는 거, 서는 거, 걷는 거 또는 재활적인 그런 부분에 대한 영상들을 많이 올려드렸는데, 근데 저는 그것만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전달해 주고 싶었던 거는 그런 기본적인 움직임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쪽 부분만 하는 사람처럼 비춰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있는 거는 그런 기본적인 것뿐만이 아니고 저는 신체 움직임에 대한 전문가거든요. 그럼 신체 움직임의 전문가라면 어떤 부분을 할 줄 알아야 되냐면요, 모든 운동에 대한 메커니즘을 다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게 모든 기본적인 움직임에서 기인하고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래요. 어떻게 슛을 하든 달리기를 하든 그 행위가, 그 움직임이 가장 합당한가에 대한 것들은 정해져 있거든요. 다만 대부분 사람들이 모를 뿐이죠. 근데 그런 것들을 찾고 정리하고 사람들한테 가르쳐주는 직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중에 한 개가 뭐냐면, 재활 전문가라고 얘기를 하는데 질환에 대한 것들을 검사는 하는데 올바른 움직임이 뭔지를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특정 한 분야의 움직임 전문가도 저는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왜냐하면 움직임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전반적인 것들을 이해해야 움직임에 대한 것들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럼 전반적인 움직임을 이해했다는 건 어떤 게 되는 거죠? 걷는 것만 될까요? 뛰는 것만 될까요? 축구는, 농구는 모든 스포츠에서는 움직임이 없는가요? 노래는 어떻죠? 그것도 내 몸의 움직임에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럼 그런 부분에 대한 다각적인 지식과 거기에 대한 메커니즘들을 대부분 정리하고 있어야 저는 움직임 전문가라 생각을 하거든요. 걷기 전문가인데 뛰는 거에 대한 것들을 이해를 못하고 있다? 또는 뛰는 움직임의 전문가인데 축구에 대한 메커니즘이 이해가 안 된다? 그건 움직임 전문가라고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움직임 전문가가 아니고 걷기 전문가 또는 축구 전문가라고 얘기할 수 있어도 움직임을 이해했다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움직임은 하나에 대한 움직임으로 파생되는 거거든요. 그 움직임에 대한 걸로 파생돼서 만들어진 게 축구가 될 거고, 농구가 될 거고, 배구가 될 거고, 뭐 스케이트가 될 거고. 그럼 그 움직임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응용하고 어떤 쪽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냐에 따라서 한 종목의 스포츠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움직임 전문가라고 얘기를 하려면 발끝부터 머리끝까지의 관계를 서로 걸 줄 알아야 돼요. 그게 그런지 쉽지 않거든요. 근데 그 각 분야에 대한 또는 각 부위에 대한 전문가들이 너무 많아요.
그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뭔가 얘기를 듣고 과연 어떤 게 맞고 틀린 건지를 일반인들이 알 수 있을까? 또는 지금 저 얘기를 하고 있는 저 전문가는 자기가 얘기하는 게 맞는지 아닌지를 알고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아니다 맞다에 대한 얘기를 하자니 또 괜히 분란만 생길 것 같아서 영상 찍는 것들이 좀 회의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그냥 내가 조금 보여주는 게 낫겠다. 움직임 전문가는 어디까지 고민하고 있고 어떤 장르까지도 세상에 나와 있지 않는 내용들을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좀 보여주는 게 낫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아마 제가 다시 영상을 찍으면 기본적인 움직임들, 그때 했던 서는 거, 걷는 거 이런 것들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고, 그 부분 말고도 운동적인 장르 또는 그보다 좀 더 다이나믹한 움직임들에 대한 것들, 그리고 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한 것들을 제가 조금 차근차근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너무 오랫동안 영상을 못 찍어 죄송하고 그만큼 좀 더 양질의 영상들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너무 오랜만에 찍으니까 너무 어색하네요. 좀 이해해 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